오늘은 구좌읍 송당리의 토지가 나와서 영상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전이고요. 면적은 3967제곱미터, 1200평입니다. 본토지는 대천동 사거리에서 비자림로로 차량 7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차선에 잘 접하고 있고요. 현재 대천동 사거리부터 비자림로 방향으로 기존 2차선 도로를 확장하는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본토지는 2차선 길가로부터 어느 정도 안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차량 소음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본토지는 대체로 평탄합니다. 이렇게 안쪽에서 토지 주변을 둘러보고 있으니 숲세권의 조용하고 또 평화로운 느낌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버스 정류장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관광지 스누피가든 차량 4분, 비자림 10분, 송당초등학교 4분, 가까운 골프장 15분, 제주 신공항과 평대바다 20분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목이 전이라도 건축허가를 조건으로는 외지인분도 구입 가능하시니 편하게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보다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